셀로 아메리카노가 땡기네요. <laughs> 라떼는 말이야. 아, 사실 내가 좋아하는 건 라떼예요. 근데 아메리카노에다가 단풍의 계절이 오고 있습니다. 할머니 단풍 들었습니다. 어따 단풍 들었네. 내장산으로. 아유, 내장산으로 또 버스 타고 또 가야 돼. 서울을 한 바퀴 구하려고 그래요. 서울이 잘 있나? 서울도 잘 있고 돈도 잘 있고 모든 게 다 잘 있는데 그냥 궁금해서 사람이 궁금한 거야. 아유 참네. <laughs> 툭툭 떨어져. 허벌나게 다 떨어져 버리고 이제는 멋이 칼낀데, 텅 빈 나무까지 앙상한 가지가 또 쌀벌한 이 냉기 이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. 우리나라는 딱 정해져 있잖아요. 사계절이 정해져 있어요. 이제 가을 되면 이제 가을인데 벌써 추워요. 추운 게 이게 뭐 양말도 잘 신어야 돼. 발도 시렵고 그래서 손 시렵고 막 난리야. 아이고, 근데 단풍이 너무 이쁜가요? 어떤가요? 정말 이쁘죠? 오, 내가 봐도 이쁜데 여러분. 아유, 생기나 안 생기나 못 생기나 잘 생기나 있으나 없으나 저 높은 데 있으나 낮은 데 있으나 그냥이에요. 그저 받은 거 그저 주라 그래서 그냥 하여튼 그냥이니까 자기 앞가름 마인드 컨트롤 이런 거는 잘하고 이제 그 시기하고. 근데 이게 가식이라는 게 참 무서워요. 어저께 우리 언니 와서 또 맛있는 거 한 건강한 밥상이라고 많이 나와. 반찬이 골고루. 이제 영양 저걸 해야 돼. 영양 보충. 먹기 싫어요. 밥도 먹기 아무것도. 근근히 갱신이 한 그릇 하는 거야 하루. 근데 그거를 먹지 말아야 되는 거야. <laughs> 참아야 하느니라. 나이 먹으면 그래요. 여러분 젊은 사람 많이 먹어야 되고 열심히 먹어야 되고 키도 크고 말이야. 머리도 좋아지고 아이들은 우리 건강하고. 네, 이제 나이가 먹으면 먹는 게 이게 골치 아파요. 이걸 적정선이라는 게 적당히 이게 좋은데 너무 먹다 보면 가식을 해버리는 거야. 그래서 몇 시인데 벌써 밥 먹자고 난리야? 10시 반.
10시 반입니다. 여러분, 밥 먹을 때가 됐나 벌써. 아침 먹고 이제 돌아선 밥 점심. 그래요. 그래서 어쨌든가요. 잘 화면이 근데 이상하네. 잘 챙겨 먹는 거. 나이 먹어도 그래도 골고루 이거 영양가 있게. 영양가가 우리가 아이고 뭐 TV 보면은 그냥 뭐 이것저것 막 이것도 먹어야 되고 저것도 먹어야 되고 한도 끝도 없어요. 그래. 보니까 영양제 하나 정도 챙겨 먹어야 돼. 누구는 영양제를 두 서랍이나 <laughs> 서랍에 두 서랍 챙겨갖고 먹고 있어. 아이고 세상에, 그거는 오바요. 그러지 마세요. <laughs> 나는 이제 우리가 건강이 최고니까 어쨌든 건강을 잘 챙기고 독감 예방접종 꼭 하시고. 단풍이 안 드네. 근데 올해 10월, 지금 10월 말이 다 돼가는데, 아, 우리 10월 말에 이제 명동, 인사동, 동대문 한번 가려고 그래요. 원래 그래요. 저 역마살이 있어가지고. <laughs> 그게 아니고 일하는 엄마랑 워킹마마랑 우리가 이렇게 잘 가만히 있잖아요. 역동적으로 다 운행하시는 분이 다 계시기 때문에 움직여야 돼. 무브 무브. 그런 김에 그러는 거지. 뭐 일부러 내가 우리 웃자고 저자고 그거 참 그냥 하루하루 매 순간 하루하루 찰나를 사는 우리이기 때문에, 인생이 한 방이기 때문에, 하나이기 때문에 이거를 명심해야 돼요.